네, 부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이란 부사 자체가 우리 집의 구조물 중에 바닥이 있죠. 또는 벽이 있고 기둥이 있죠. 이런 건 무너져 버리면 집이 유지가 안 돼요. 근데 집 안에 있는 그냥 아름답게 하고 편리하게 하기 위한 장식품과 같은 거. 예를 들면 커튼 뭐 바꾸고 띄어서 어, 없애도 또 에어컨 있던 거 좀 띄면 덥긴 하겠지만 그게 뭐 집의 안전을 해치는 건 아니죠. 이 뭐 커튼과 같은 장식과 같은 것이 문장 안에 부사입니다. 그래서 나는 공부합니다. 주어 나는 공부한다. Study. 영어를 공부합니다. English. 그래서 나는 영어를 공부합니다인데 이걸로 문장은 끝났어요. 내가 영어를 공부한다. 근데 거기에 어, 열심히 공부한다. Hard란 말은요, 공부한다를 꾸미는 말이에요. 열심히 공부한다. 이거 없어도 문장이 돼요. 완전해요. 그런데 이렇게 넣으니까 의미가 좀 살죠. 열심히 공부한다. 거기다 다른 단어 하나 더 넣어보죠. 어떤 단어? Very hard. 이건 이걸 꾸며요 또. 그래서 이 부사란, 부사란 게, 히, 리, 우 이런 우리말로 번역이 돼요. 이게 무슨 말이야? 부지런하게, 조용히, 빨리, 매우, 대단히, 뭐 이, 이런 유의 단어들 이렇게 말해주니까 여러분이 쉽죠? 영어를 이렇게 대조해서 공부해야 됩니다. 이렇게 번역되는 것들 부사입니다. 그래서 공부하다 열심히 부사예요. 그 다음에 아주 열심히, 아주, 네, 매우 열심히 이렇게 다 부사예요. 이거 다 없어도 돼요. 이런 부사의 역할을 이번에는 부정사가 해주는 거예요. 없어도 좋은 역할을 부정사가 해준다. 그래서 동사나 형용사 주 요소를 수식해가지고 그다음에 목적, 결과, 원인, 이유, 조건 이런 것 등을 의미합니다. 예문 보죠. She got up. 그녀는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문장 끝났어요. 그 여자 일어났다 끝. 그런데 뭐? Turn on 이게 키다. 수고. 그 다음에 끄는 건 turn off. 그렇죠? Turn on, turn off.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turn on the radio. 라디오를 켜기 위하여. 동사를 꾸민 거예요. Got up. 꾸미는 거 위하여 목적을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her mother lived. 그의 어머니는 살았다. 어, to는 목적이라고 그랬지. To be ninety. 구십 살이 되기 위하여 살았다. 예? 그런 사람도 있나요? 구십 살이 되기 위하여 살고 그러면 구십한 살 되면 죽는 사람이 있냐고요? 없어요. 그것만 가지고는 해석이 안 돼요. 그래서 역시 여기서 끝났습니다. 어머니는 살았습니다. 끝. 옛날에 사는 거예요. 지금 돌아가셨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과거니까. 그런데 살아서 to be ninety. 결과적으로 구십 살이 되었다. 어, 결과를 나타내요. 구십 살이 되다. ninety 뒤에다 이렇게 years of age 이렇게 해도 되고 또는 ninety years of age가 old로 바뀌어도 돼요. 그래서 ninety years of age 또는 ninety years old 혹은 줄여서 그냥 to be ninety. Her mother lived to be ninety. 그녀의 어머니는 살아서 구십 살이 되었다. 구십 살까지 될 때까지 살았다. 이런 뜻이에요. 워낙 이 부사용법은 중요하니까 예문을 하나만 더 보죠. I'm glad. 끝났어요. 나는 기쁩니다. 왜 기뻐요? 너를 보게 되어서. 너를 보기 위하여 기쁘다 아니에요. 기뻤는데 그랬더니 너를 만났다. 결과 아니에요. 너를 보게 되어서 보아서 기쁘다. 원인이에요. 기쁜 원인. 여기 이런 거 정확히 알아야 돼요. 원인이 이렇게 잘못됐네요. 네, 원일은 제 이름인데 내가 너무 내 이름을 좋아했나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원인이 맞습니다. 그래서 동사를 이렇게 다 꾸몄죠. 동사만 아니라 형용사도 꾸며요. 미스터 Johnson is hard. 여기서 끝났어요. 존슨 씨는 매우 까다로워. 까다로운데 기쁘게 해주기가, 비위 맞춰주기가 까다롭다. 네, 그를 기쁘게 하기가 까다롭다. 형용사를 수식하여 적절한 번역이 가능합니다. 이것이 부사용법이에요. 이제 동사 원형, 원래는 다, 다가 되는 동사, 다로 번역되는 동사가 더 이상 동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바람이 나서 네, 이렇게 만화방 가고 컴퓨터방 가고 또는 야구장 가고 한 것처럼 명사용법, 형용사용법, 부사용법, 명사용법에는 것 또는 기라고 번역이 되어 주목보에 쓰이는 거죠. 동격도 있지만 형용사용법은 원칙적으로 니을 번역이 나오고 아니면 의역, 비동사 뒤에 의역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부사용법은 어, 문장이 끝난 다음에 완전한 다음에 오는 것으로서 동사나 형용사를 꾸며서 목적, 결과, 원인, 이유, 조건 등을 나타낸다. 그러기 위해서 to 동사 원형 쓰는 거예요. 한글과 대조해서 설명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해를 잘 하실 수 있어야 되고 안 됐다면 반복해 주세요. 그래서 이 부정사가 끝나면 영어 보는 눈이 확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당분간 영어 문장을 보면서 부정사 있는 곳만 좀 살펴보고 그 부정사 용법이 뭘까? 동사가, 동사가 바람이 나서 지금은 무슨 역할을 하는가? 하는 것을 눈여겨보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영어가 단단해질 수 있어요. 그 다음 이제 한 가지 알아둘 것이 있어요. 이것도 매우 중요한 내용인데요. 의문사에다가 to 부정사. 원래 의문사는 어, 누구, who, 또 어느 것, 선택, which, 또 뭐야, what, 그렇죠? 언제야, when. 이런 의문사는 직접 의문문을 만들어요. 이렇게 question mark 붙여서 어, 누가 너를 도와주고 있니? 언제 당신은 영어를 공부합니까? 이렇게 question mark 붙고 주어 동사가 뒤, 도치가 되어가지고 의문 문장이 되는데 그것을 직접 의문문이라고 그래요. 직접 의문문, 직접 의문. 그러면 이때는 의문사 다음에 동사, 주어 이렇게 바뀌어서 의문 부호가 찍히고 문장이 끝나요. 직접 의문 말고 간접 의문 잘 알아야 돼요. 간접 의문. 그것은 의문사는 있어요. 그런데 주어 동사의 어순이 안 바뀌어요. 그리고 이때는 주절의 주어 동사니까 이렇게 오지만 여기는 주절의 주어 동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종속절의 주어 동사라는 걸 이렇게 표시합니다만 어쨌든 주어 동사의 위치는 안 바뀌어요. 이렇게 해서 이 간접 의문문은 직접 의문문은 문장이 됩니다. 끝나버렸어요. 문장이 완전합니다. 그러나 이 간접 의문문은 이런 형태가 되어 문장의 일부인 명사 노릇해요. 그래서 이것을 이름하여 명사절이라고 부릅니다. 보통 그래서 when 다음에 주어 동사 언제 하는지를 이때 번역은 명사절 뭐뭐뭐 하는지, 인지, 뭐뭐뭐 또는 무엇을 할지 이런 번역이 나와요. 우리말로. 이것이 보통 의문사의 용법입니다. 근데 이게 왜 어려운가 하면 영어가 이게 의문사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 관계대명사로도 쓰이고 관계부사로도 쓰... 아이고 힘들어. 그러나 저하고 공부하면 그런 거 모두 잘 이해하고 단어들은 여러분 알잖아요. 눈에 익잖아요. 그래서 한글처럼 영어를 말할 수 있고 해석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과장하는 거 아니니까 믿고 좀 반복해 주시고 좀 어려우면 복습해 주시고 해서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오늘 의문사란 이렇게 직접 의문문 만들고 문장이 완전합니다. 간접 의문문 문장의 일부인 명사절을 이룹니다. 주목보, 명사절. 이것이 의문사고 또 관계대명사와 혼동이 좀 될 수 있지만 왜 이 설명하기 전에 이런 걸 말하죠? 선생님들은 보통 이 설명만 해버립니다. 그러면 이게 나왔을 때 저쪽의 관계를 파악 못하니까 나중에 엉뚱한 것과 헷갈려서 영어를 포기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설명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의문사는 to 그다음에 바로 부정사가 돼요. 이때는 명사절이 아니에요. 명사절을 줄여서 요건 명사, 명사구라고 말합니다. 명사구 역시 명사가 하는 주목보예요. 주목보. 명사절은요, 주어 동사를 갖춘 주목보예요. 명사구는요, 주어 동사가 온전하지 않는 그런 주목보입니다. 그럼 어떤 것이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아까 명사구라고 그랬죠? 그래서 주어 노릇, 목적어 노릇 또는 보어 노릇, 네, 이런 명사 노릇입니다. 아까 단순한 to도 그런 게 있었지만 how 의문사가 와도 역시 주목보가 된다는 것입니다. 의문사가 왔지만 주목보가 된다는 것인데 그 대신 차이는 아까는 뭐뭐뭐 하는 것, 뭐뭐뭐 하는 하기 이렇게 번역이 되었는데 오늘은 의문사와 함께 왔기 때문에 의문사의 뜻이 첨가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는지, 어떻게 사는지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다. 어떻게 사는 것이, 어떻게라는 것이 첨가되었다는 뜻입니다. So how to live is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How to live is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이번에 the problem is 뭐 문제는 입니다, 입니다, 뭐 보충어가 필요해요. 보어가 동격관계 보어. 근데 오늘은 부정사가 있죠. 부정사, 단순 부정사도 보어가 될 수 있었어요. 아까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보는 것은 믿는 것이다. 동격관계. 근데 오늘은 의문사와 함께 쓰였어요. 그래서 하는 것이다. 이렇게 단순 번역이 아니라 무엇을 하는지, 무엇을 하는가입니다. 문제는 지금 무엇을 하는가입니다. 충분히 이해되죠? 단순 부정사와 의미가 의문사가 있는 것만큼 차이가 납니다. 오늘 do you understand? 이해하세요? 그 다음에 to do 이런 걸 목적이 될 수도 있었어요. 하기를 원한다. 네, 하기를 계획한다. 그런데 오늘은 what to do. 의문사가 부정사화 되어 뭐 할지를, 무엇을 할지를 이해합니까? 무엇을 할지를 이해합니까? 당신 다음에 뭐 할지 이해하십니까? 이런 뜻이 돼요. 그러므로 의문사 사용한 이런 내용도 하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반복을 해주시고요. 기초 같지만 이게 부정사는 함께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좀 길어도 이렇게 설명을 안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아주 잘하고 계세요. 계속 그렇게 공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